맹자왈 애인 불친이어든 반기인하고 치인 불치어든 반기지하고 예인 부답이어든 반기경이니라. 행유 부득자어든 개 반구적이니 기신이 정이 천하귀진이라. 시온 영언 배명이 자구다복이라 하니라. 영언 배명이 자구다복이니라 라는 말은 앞에서도 한번 나왔었죠. 자, 맹자 가라사대 애인 불친이어든 사람을 사랑하는데 내가, 그러니까 앞에 있는 애인은 내가 그저 상대방을 사랑을 하였는데 그런데 상대방이 나하고 친하지 아니하거든 이렇게 뜻입니다. 불친, 그죠? 애인은 나가 되고 불친은 저가, 주어는 그렇게 되는 거죠. 내가 사람들을 사랑하였는데 그런데 사람들이 나를 친하게 여기지 아니하면 반기인하고 그 인을 돌아보고, 무슨 소리냐면 지금 이거 위정자한테 하는 얘기죠. 과연 내가 어진 정치를 하였는지, 내가 과연 그저 인을 하였는지를 돌아보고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치인 불치어든 반기지하고, 그 다음에 내가 다른 사람들을 다스렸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을 다스렸는데 그 사람들이 다스려지지 아니하면 과연 내가 지혜롭게 하였는지, 내가 뭘 알고서나 다스렸는지를 돌아보라 이 소리예요. 나의 지혜로움, 내가 정말 백성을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지, 다시 말해서 백성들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돌아보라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또 예인 부답이어든 반기경이니라. 내가 다른 사람들을 예로서 대하였는데 분명히 예로서 다 잘 그저 공경할 거 공경하고 섬길 거 섬기고 그저 다 했는데도 사람들이 나에 대한 보답이 없더라 이 소리예요. 그저 묵묵부답이고 그저 보답이 없으면은 답이 없으면 반기경이니라. 과연 내가 그저 마음속으로 제대로 그 사람을 공경하면서 공경하는 마음을 갖고 예를 했는지 아니면은 형식적인 의례에 따라서 했는지를 돌아보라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행요 부득자던 반구적이니 내가 행하였는데도 어떻게 돼요? 교화가 안 되고 아니면 상대방으로부터 아무것도 얻는 것이 그저 얻지 못함이 있거든 다 반드시 어디서 저기 그죠? 저 몸, 다시 말해서 내 몸에서 돌이켜 구할지니 기신이 정이 천하 귀진이라. 그 몸이 바로어야 천하가 돌아오느니라. 그 몸의 그는 누구예요? 여기서 그 몸의 기신은 왕이죠. 왕, 제후, 위정자가 되는 겁니다. 남을 다스리는 자, 그죠? 내가 그 몸이 바르면은, 내가 그래서 바르게 정말 애인을 하고 정말 치인을 하고 정말 예인, 그죠? 했다면은 어떻게 했다면 천하가 다 돌아올 것이니라. 시에 이르기를 영은 배명이 길이, 언자는 그냥 어조사로서 해석하지 않습니다. 길이 천명에 짝하는 것이, 그죠? 하늘의 명에 따라서 하늘의 명을 그대로 이어서 다스리는 것. 그러니까 명에 짝하는 것이 스스로가 많은 복을 구하는 것이니라 라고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자, 내가 내 나라가 존하고 앞에서 나왔던 폐흥, 그죠? 흥패 존망이라고 하는 것은 다 누구한테서부터 나온다? 위정자 너 스스로에게서부터 나오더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반구저 기신이라 라고 하는 말은 중용에서 나오는 워낙 뭐 유명한 말이죠. 두 번째 문단에 나오는 자왈 사유 뭐예요? 사호 군자하니 활쏘기는 군자와 같음이 있으니 실저 정곡이어든 저 정곡을 맞추지 못하거든 반구저 기신이니라. 돌이켜 저 그 몸에서 구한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정곡의 정자는 뭐예요? 바를 정자가 아니라 원래 정확하게는 셈의 정자죠. 그 정자 옆에다가 세조자 쓴 그 정입니다. 그러니까 셈의 정, 옛날에 그 뭐예요? 과녁판을 만드는데 과녁판 가운데에다가 셈에나 고니를 그려놓는 거죠. 그래서 정곡이라 이렇게 씁니다. 그냥 빼고 바를 정자 쓴 거죠. 실저 정곡이어든 그래서 과녁판입니다. 과녁을 맞추지 못하면은 반구저 기신이라고 하는 말. 그 다음에 제